맛있는 가을 감성 캠핑 요리. 캠핑 가기 좋은 계절 가을이 되니 캠핑할 때 먹었던 요리가 떠오릅니다. 똑같은 요리라도 밖에서 먹으니까 꿀맛이야. 맛있었던 기억 때문에 가고는 싶지만 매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분이라도 낼 겸 집에서 캠핑 요리를 만듭니다. 버너랑 캠핑용 조리도구도 준비했어요. 신선한 가을 날씨에 어울리는 소고기 전골을 보글보글 끓여 준비된 캠핑용 앞접시에 가득 담아 먹어보니 다음 캠핑 요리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다려라 캠핑! 이번 가을에 진짜 간다!
안녕하세요. 선선해지는 가을 캠핑 생각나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먹어볼 레시피는 야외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캠핑 트러플 육전과 캠핑 고기말이 전골입니다. 먼저 캠핑 트러플 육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파는 채로 썰고 쪽파는 송송 썰어 준비해주세요. 채 썬 대파는 물에 담가주세요. 양념간장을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진간장, 사과식초, 하얀 설탕, 고운 고춧가루, 소금과 후추를 섞어 준비해줍니다. 양념간장을 물기를 제거한 대파와 섞어 준비해주세요. 팬에 샤브용 소고기를 볶아 90% 정도 익혀주세요. 익은 고기를 팬 위에 넓게 펼쳐주세요. 달걀을 풀어 소고기 위에 골고루 부어 익혀주세요. 한번 뒤집어 반대편까지 익혀주세요. 완성된 육전을 그릇에 담고 백설 트러플 솔트와 쪽파를 솔솔 뿌려 파채와 플레이팅하면 캠핑 트러플 육전 완성입니다. 다음으로 캠핑 고기말이 전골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샤브용 소고기를 살짝 녹여 준비해주세요. 부추와 팽이버섯은 6에서 7cm 길이로 잘라주고 대파와 홍고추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소고기를 펼쳐 잘라둔 부추와 팽이버섯을 넣고 말아주세요. 팬에 고기말이를 올려 돌려가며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어느 정도 익으면 고기말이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자른 고기말이는 팬의 가장자리에 둘러주고 남은 부추와 팽이버섯, 준비한 숙주와 대파, 홍고추를 소복하게 담아주세요. 재료를 담은 팬에 사골곰탕을 자작해질 만큼 부어 끓여주세요. 함께 곁들일 양념간장과 와사비를 준비해주세요. 국물이 보글보글 끓으면 캠핑 고기말이 전골 완성입니다. 쌀쌀한 가을밤, 담백한 육전과 뜨끈한 고기말이 전골로 즐거운 캠핑 저녁을 만들어 보세요.